안녕하세요, 주세연티비입니다. 그때 바닥의 변곡점 종목들에 대한 설명을 드렸다면 오늘은 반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종목 선별이 제일 우선입니다. 이루원 같이 보겠습니다. 이 종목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고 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살표 검색식에 여러 번 걸렸었는데요. 최근에 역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해먹었습니다. 약 일 년 오 개월 전에 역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마어마하게 해먹었습니다. 왜 지금 이런 타점에 들어가면 안되냐, 왜 바닥 지지하고 있고 최근에 이런 봉들이 보이지 않냐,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있고 이런 지점들에서 고점만 뚫고 아직까지 지금 이거 매집하고 있는 거 아니냐, 파동 안 나왔지 않냐, 추가 상승할 수 있지 않냐, 네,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죠. 히스토리 차트 한번 볼까요? 바닥에 선을 그어놨습니다. 세력들은 개미들을 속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고점에서 오십이 퍼센트 빼고 박스권에서 어느 정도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자, 볼까요? 어디까지 갔습니까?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따라 들어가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여기서 오십이 퍼센트 빼고 다시 여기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를 뺐습니다. 총 합하면 구십이 퍼센트를 뺐네요. 다른 부분 한번 체크해 볼까요? 고점에서 오십구 퍼센트 뺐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박스권이죠. 화살표 수식에도 걸렸습니다. 저점 라인은 밑에 있죠. 볼까요? 몇 프로 뺐을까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더 뺐습니다. 지금은요, 박스권으로 보이시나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죠. 저점 라인이 천오백사십칠 원입니다. 이 종목의 적정 주가의 가치이고요. 세력들은 항상 그 가치 밑으로 빼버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그 가치 밑으로 빼버렸죠. 항상 이런 포인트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아직은 들어가서는 안 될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투자에서 성공을 하시려면 종목 선별이 우선입니다. 명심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